돌아오실 때까지 모시게 될 여행백화점 막내 직원 최민경이라고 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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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, 혹시 또 한 일주일 전에 말라리아 그 예방주사 그런 거는 뭐, 안, 안 하던데.
어, 안 하셔도 돼요. 예방접종 같은 거 안 하셔도 되고요. 어, 중국 여행 가실 때 뭐 많이 피곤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, 아마.
여보, 나 2주 전부터 내 얘기했다 이가. 중이야 안
중국 일정이 보통 9시, 10시쯤 끝나기 때문에 피곤할 수도 있고 저희 보면은 국내선 타는데 아까 사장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보통 30분에서 1시간 연착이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 이번에 보니까 아니 신랑
뭐 두세 시간 연착되는 것도 주로 덜어 있거든요.
음. 거기다 뭐 있어.
그러니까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중국 가서도 저희 뭐 케이블카 기다리는 부분이라든지 사람 아마 엄청 많을 거예요.
워낙 많으니까.
이쪽 관광지 가면 이분들 한국 분들 만났는데 또 여기 가면 또 있으시고 그러니까 똑같은 분들 계속 보실 수도 있고 저희 일정이랑 비슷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제 뭐 기다리시는 부분 조금 있더라도 일단 저희 성수기 기간에 가는 거고 뭐 최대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데 그, 그, 한번,
아니 그거는 기본이고 이제 뭐 지금 뭐 얼마나 됐고 이제 뭐 미혼이냐 뭐 미혼
그런 게 뭐 필요한데.
미혼은 미혼이겠고
네. 어, 저는 25살이고요. 어, 저희
예, 스물다섯.
딸린 거다.
일한 지는 1년 조금 더 지났고, 그리고 저희 지금 출장 가는 거, 뭐 경력은 얼마 안 됐지만 제가 한 발 더 뛰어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예.
감사합니다.
학교는 어디 나왔는겨?
아, 저 울산대학교 나왔습니다.
미치겠다. 고등학교는요?
고등학교는 중앙여고요.
아, 중앙여고.
우리 딸내미도 중앙에 가야 되는데. 그
그, 근데, 저, 저, 뭔겨. 옵션은 몇 개가 됩니까?
옵션 뭐 저희 웬만한 거는 거의 다 포함시켰고요.
예.
아까 사장님 말씀하셨는데 추가로 하실 거는 뭐 저희 일단 전신 마사지 한 번 더 포함되어 있거든요. 밤에 일정 끝나고 나면은
그거 한, 한 개입니까? 한 개입니까?
일단 장가계에서 한 번 하시는 게 있는데 뭐 상해도 그렇고 아마 시간이 얼마 없을 거예요.
예. 그거 하나.
저희 관광지 두르고 나면은
그럼 안 해도 되네, 옵션은.
추가 옵션 하시는 거요? 네, 안 하셔도 돼요.
어, 안 해도 되네.
이제 마사지 시간이 있으면 마사지 한 번 더 받고 10분만 더 받을 수 있게끔.
음, 맞아요.
대리 가려고? 대리?
마사지 받고 전신 몸살 나가지고 갑자기 모자란데 안 나갔어요.
근데